냉장고 나라의 위기!
세균킹님 찾은 것 같아요.
정말? 어디 어디?
<laughs>
<laughs>
네,
드디어 찾았다! 이게 바로 온갖 불량식품의 결정체 다크에너지! <laughs> 이 다크 에너지만 있으면 냉장고 나라는 바로 이 몸의 것이다! 아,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왔던 순간인가! 좋아, 시작해!
네, 세균킹님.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응? 감자팡! 고무관을 밟고 있으면 어떡해?
이 감자팡!
이게 왜 이러냐?
<laughs> 대단하군. 역시 금단의 비법이야.
이게 다크 에너지?
좋아, 조금 더, 조금 더. <laughs>
세균킹님.
더 이상은 위험해요.
시끄러워? 로보콩을 물리치려면 이 정도는 부족해. <laughs> 나의 다크팡! <laughs> 엄청나게 강해졌구나. <laughs> 유후! 좋아 좋아. 얼씨구 잘씨구. <laughs> 우후! 룰랄라. <laughs> 왜 그러냐 다크팡? 아니 다크팡! 너 이 녀석 무슨! 치시세요. 다크팡! 나야 나 세균킹이라고. 아 그래 그래, 이제 좀 알아보겠어. 뿌잉뿌잉. 감자팡! 감자팡!
감자팡! 너 몸이 점점 크고 있어.
세균킹님, 배고파요.
그래. 이 바보야.
세균킹님, 어서 피해야 해요.
그래. 살려줘.
어? 뭔가 이상한 기운이 감도는데? 설마?
코코몽, 표정이 왜 그래?
아그라, 혹시 바나나 요리는 없어?
어? 바나나? 오늘은 바나나 요리 없는데.
코코몽, 너 지금 편식하는 거야?
편식이라니. 그냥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야.
코코몽, 너 그렇게 편식하면
세균킹처럼 몸에 곰팡이가 필걸. 와, 세균킹! 그렇게 쫓겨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야. 야, 큰일 날 뻔했네.
어쨌든 여기까지 무사히 와서 다행이야.
그 말을 믿으라고? 너 무슨 속셈이야?
코코몽!
누가 그런 거짓말에 속을 줄 알고?
뭐시?
뭐지?
엄청 크다! 우와! 기지에 합체를 하다니 역시 나의 멋진.
모두 곰팡이로 덮여버렸어.
<laughs> 잘하고 있어. 역시. 아니야, 나는 말고 난 아니야.
갑자기 힘이 빠진다.
얘들아! 세균킹님.
캔디팡!
로보콩 도와줘!
네, 네, 네,
와!
네, 고, 네, 아, 예, 고.
로보콩! 로보콩, 먹어! 못 먹네. 어떡하지? 안 돼!
코코몽 타임머신!
뭐라고?
네가 만든 타임머신으로 시간을 되돌리는 거야. 마을이 망가지기 전, 아니 다크팡이 저렇게 되기 전으로 말이야.
그래, 타임머신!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
어? 아니, 마을이! 서둘러야겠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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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조금만 더 가면 돼.
코코몽!
토니!
여긴 나한테 맡겨!
예, 아, 예, 예, 아,
어? 와!
와, 찾았다!
뭐해? 빨리 작동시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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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작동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아, 이게 왜 안 되지?
이럴 줄 알았어. 네가 발명한 게 다 그렇지 뭐.
뭐? 넌 타임머신 만들 줄도 모르잖아!
그럼 빨리 작동시켜 보든가. 어? 우와! 서둘러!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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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에? 여긴 어디지?
으이그, 그건 내가 할 소리다. 대체 네 발명품은 왜 하나같이 이 모양이야?
그래도 위험에선 벗어났잖아.
그럼 뭐해? 여긴 어디야? 옛날 옛적인가? 머나먼 미래구나. 미래엔 이렇게 새까만 곳에서 둥둥 떠다니다 보지. 야, 어디가?
아, 세균킹, 저것 좀 봐.
저건 거대한 냉장고잖아.
냉장고잖아. 냉장고 나라의 위기.
아? 엄청 큰 냉장고야!
아, 여긴 대체 어디야?
여기는 이 몸이 태어나서 자란 곳이야.
자,
저 곰팡이 귀 좀 봐.
<laughs> 가까이 가지 마. 더러운 곰팡이 옮겠다.
에이, 저리 가, 이 곰팡이 쥐야.
이러지 마. 곰팡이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야. 내 쟤!
저 더러운 귀 좀 봐. 누가 쟤랑 놀겠어?
더러운 곰팡이지. 더러워. 난 더러운 곰팡이 쥐가 아니야. 두고 봐. 언젠간 곰팡이의 무시무시한 힘을 보여줄 테다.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해버렸군. 코코몽, 넌 어디서 왔냐?
뭐라고?
저게 내 얘기에 집중하지 못해?
아, 시끄러워. 아, 그러고 보니 난 신기한 물고기들이 냉장고 나라로 데려다 준 것 같아.
응?
잘 기억은 안 나지만 투명하고 예쁜 꼭 얼음 같은 물고기들이었어.
에? 뭐? 얼음 물고기? 별 뜬구름 잡는 소리를 다 듣겠네.
거짓말 아니야.
그런 헛소리 할 시간에 네 엉터리 타임머신이나 고치라고.
엉터리? 웃기지 마! 내 타임머신은 완벽해! 지금은 에너지가 부족해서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것뿐이라고! 여기서 싸우는 건 시간 낭비야.
어?
빨리 친구들한테 돌아가고 싶어.
돌아가고 싶은 건 이 몸도 마찬가지야.
건강 에너지만 충분했어도 제대로 작동할 텐데.
아, 그래! 바로 그거야! 이 냉장고 나라 꼭대기엔 아주 강력한 건강 에너지 결정체가 있다고.
건강 에너지 결정체?
그래! 순수한 건강 에너지가 뭉쳐진 신비로운 결정체. 그 힘만 있으면...
그런 게 있으면 빨리 말해줬어야지. 뭐 하고 있어? 빨리 가자.
응? 꼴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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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체 뭘 먹었길래 이렇게 무거운 거야?
걸리적거리니까 붙지 좀 말아줄래?
뭐라고? 까다만 소시지 같은 게 시끄럽기는.
뭐? 까다만 소시지? 그러는 넌...
어? 코코몽도! 저기다! 저기가 건강에너지 결정체가 있는 곳이야! 먼저 가, 이 겁쟁이야!
갈 거야! 밀지 마!
어쩌다 이 몸이 여기까지 오게 된 거냐고! 다 이 멍청한 기계 때문이야!
아, 무슨 짓이야! 어떻게 된 거지?
얼음 물고기? 진짜로 있었잖아.
봐봐, 내 말 맞지? 야호! 좋았어! 고마워, 얼음 물고기야. 좋았어! 뭐야? 하나도 안 보이잖아. 이런 데서 어떻게 건강 에너지를 찾아?
기다려봐. 어? 저기다! 저게 바로 건강 에너지 결정체야.
됐어.
자, 빨리 서둘러.
아, 알았어.
어서 어서. 다크팡!
아, 제발 깨라, 깨라.
아직이야? 서둘러.
아, 제발 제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이번만은 인정하지. 네 녀석의 타임머신도 꽤 쓸모가 있었어.
아, 역시 이 몸의 발명품은 대단하단 말이야.
아, 이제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가겠군. <laughs> 우후! 우후!
뭐야, 싱싱마을이 아직도. 내 타임머신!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역시 엉터리 고물 타임머신!
뭐라고? 이게 다 내 탓이라는 거야?
시간 설정을 똑바로 했었어야지! 모르겠다!
괜찮아, 코코몽?
로보콩, 무사했구나.
로보콩, 힘내!
와! 네가 해냈어, 로보콩!
<laughs>
괜찮냐?
다크팡은 어디 갔어요? 도망가야 하는데.
아, 세균킹, 네 덕분에 친구들을 구할 수 있었어. 고마워.
뭐, 이 몸의 콩이 크긴 했지.
다 잘 해결됐으니까 이제 우리 잘 지내보는 게 어때?
좋아. 앞으로 우리 친하게 지낼 수 있을 리가 없잖아. <laughs> 착각하지 마라. 오늘은 이렇게 물러나지만 다음엔 절대 봐주지 않을 테니까.
그래, 어디 얼마든지 덤벼봐. 로보콩이 다 혼내줄 테니까.
코코몽, 다음엔 반드시 싱싱마을을 곰팡 왕국으로 만들어주겠다. 얜 또 언제 고쳐?
친구들, 우릴 지켜주는 건강에너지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거 잘 알았지? 건강한 음식에서 나오는 건강에너지만 있다면 무서울 게 없다고. 그럼 항상 씩씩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 안녕!